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티비입니다. 오늘은 간략하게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뭘 찍을 거냐, 이제 제가 학원 컨텐츠 스승과 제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컨텐츠를 몇 번 찍었었는데, 이제 이걸 왜 하는지, 그리고 하면 무슨 메리트가 있는지 그거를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. 첫 번째는 칭호예요. 칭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무과금 분, 무소과금 분들도 그렇고 이 칭호 때문에 어, 한번 해볼까? 라는 생각을 했다가 이 말도 안 되는 퀘스트 숫자에 와, 이걸 언제 하냐 라고 많이들 포기를 하십니다. 사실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추천 안 드려요. 예. 굳이 여기에 시간을 쓸 필요 없이 과금을 하셨으니까 그만큼 세신 거를 바탕으로 MVP 돌아서 그 템 같은 거 먹고 카드 먹고 해서 다이아 수급하고 수정 수급하고 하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. 굳이 이거 그렇게 스펙 올리는 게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없어요. 근데 무과금, 소과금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리는 거고, 첫 번째는 칭호, 두 번째는 상점입니다. 네, 이것 때문에 저도 시작을 하게 됐는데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칭호 같은 경우에는요, 총 두 개가 끼워집니다. 한 개만 끼워지는 게 아니에요. 예, 제가 이거 영상 예전에도 언급했었는데 한번 그냥 보여드리면, 자, 처음에 이렇게 칭호 없음으로 뜨죠. 칭호 없음으로 뜨는데 이거를 남들이 보여지는 거, 이제 뭐 올스텝 팔짜리 신입스승을 제가 칭호를 받았으니까 사용을 누릅니다. 그럼 적용이 되죠, 칭호가. 그리고 누른 다음에 그 밑에 단계 베테랑 지도원, 신입 지도원, 중급 지도원, 그 다음 베테랑, 그 다음 신입 스승이거든요. 마지막 건 아직 깨질 못했고, 베테랑 지도원 같은 경우에 이게 이걸 사용하고 있잖아요, 사용 중으로. 그 다음 밑에 등급을 적용을 누르면 이것도 적용이 돼요. 총 두 가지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, 칭호를. 예전에 영상에서 제가 언급했었는데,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올스탯 십짜리까지 칭호를 받게 되면 십짜리와 팔짜리, 그래서 올스탯 십팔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, 칭호로만. 그래서 이 메리트, 첫 번째 이 메리트, 이것 때문에 추천을 드렸던 거, 그리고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한번 해볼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두 번째는 상점이에요. 이제 무과금 분들이 이벤트를 제외하고 내 활력을 쓰는 거 제외하고 이 인챈트나 강화 그리고 제련 도구들을 좀 수급할 수 있는, 한 달에 좀 고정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, 이거를 좀 찾아보다가 이제 이 학원 콘텐츠 상점에 이걸 판다는 걸 알게 됐죠. 제가 예전에 초창기 때. 저도 물론 이 컨텐츠가 나오자마자 시작한 건 아니고 되게 늦게 시작했어요. 엄청 후발주자입니다. 그래서 이 패키지를 판다는 걸 알고, 이거는 매일 다섯 시에 이 패키지는 새롭게 이제 종류별로 갱신이 되고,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왔을 경우엔 갱신을 눌러서 바꾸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또 갱신이 됩니다. 저 같은 여기는 이런 선택, 완제품 선택 패키지가 있고 재료 선택 패키지가 있거든요. 이건 안에 있는 재료들이 들어있는 거고, 저는 재료 선택 패키지는 잘 안 쓰고요. 안 사고요. 그냥 완제품인 선택 패키지만 삽니다. 예, 뭐 많은 양을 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수급이 된다는 거, 싼 가격에. 그래서 저는 이런 완제품들만 구매를 해요. 이 가격 같은 건 갱신하는데 이십 포인트, 사는데 몇 포인트 다 나오죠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은 이런 거 나오죠. 갱신은 선택 패키지. 저는 이런 선택 패키지들만 구입을 해요. 재료는 구입을 안 하고. 그래서 강화, 제련, 인챈트 이런 거에 대한 선택 패키지, 이 재료 말고 완제품인 선택 패키지만 구입을 하게 되고, 이게 삼십 일이라 치면 내가 이걸 갱-, 내가 이제 포인트를 써서 갱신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이제 한 번씩 갱신이 돼서 총 삼십 일 동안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 꽤 많은 양이 쌓입니다. 이것 때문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. 이거는 뭐 메리트라 느끼실 수 있는 분이 있고 아닌 분들이 있기 때, 있는데, 저는 이것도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이 두 가지의 메리트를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두 가지의 메리트가 진짜 크다, 오, 이거 괜찮은데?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늦지 않았으니까 무소과금 분들 중에서는 시-, 바-, 바로 시작을 하시면 돼요. 늦지 않았다고, 아, 지금 너무 늦은 거 아니야? 이 랭킹을 보면, 아, 이걸 어떻게 다 따라잡고 여기 하냐, 아, 이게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 늦지 않은 이유를 제가 여기서 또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저는 지금 삼 위에 링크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거를 시작할 때만 해도 저는 뭐 사십 몇 위 이랬어요. 예, 랭킹 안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이 랭, 일, 이, 삼 등 랭크 안에 들어가면 좋은 점을 말씀드리면, 매달 일 일에 여기 책 모양 눌렀을 때 여기 뜨는 숫자만큼의 아카데미 포인트가 수급이 됩니다. 이제 일 등은 오천 개인가로 알고 있어요. 이만큼의 공짜 포인트가 수-, 지급이 되고, 이 삼 위 밖에 사 위부터는 천 포인트, 그리고 십 위 밖인가 부터는 오백 포인트가 지급이 돼요. 어쨌든 이렇게 일 일에 한 달에 한 번 포인트가 지급이 되는데, 상위에 링크되면 될수록 이 포인트가 많이 들어오잖아요. 이걸로 상점을 이용하시면 되고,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수급하는 건데, 왜 늦지 않았다고 얘기하냐면, 이 사제 학원 컨텐츠의 장점이자 단점인데, 이제 계속적으로 제자를 한 명이라도 졸업을 안 시키면 점수가 떨어집니다. 예. 이 다른 분들이 점수가 떨어지신 거고, 이 영향력 하락하신 분들 점수가 떨어지신 거고, 저는 점수가 올랐기 때문에 여기 위로 올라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일 등을 하고 계시는 이 MINI 오빠님, 이분도 저희 길드인데, 이분이 만약에 게임을 접거나 이 컨텐츠에 손을 떼요. 아예. 그러면 이분도 떨어집니다, 점수가. 그럼 제가 이제 또 올라갈 수가 있겠죠. 게임을 접게 되거나 이 컨텐츠를 그만하게 되면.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계속 이걸 건드려야 된다는 거. 이게 단점인데, 장점은 내가 늦게 시작하더라도 이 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지 안 하기만 하면, 접기만 하면 언제든 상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. 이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삼 위까지가 올라온 상태고, 어차피 시작한 거 오 단계 칭호까지는 받고 이건 끝내고, 그 뒤에 안 하던 뭐 계속적으로 한 명씩이라도 졸업을 시켜서 이 상점을 계속 이용하던, 이렇게 뭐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면 될 것 같은데,
롤크리너.
이제 저처럼 이것만 수-, 이 강화 인챈트 제련 이 도구만 수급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열 개씩 살 수 있는 이 코인, 이 코인을 맨날 맨날 열 개씩 다 사셔가지고 뽑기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, 뭐 장비 업그레이드 하실 때 필요하잖아요 또. 그래서 이것도 계속 코인도 수급하시는 분들, 뭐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. 메리트가 안 하는 것보단 있어요 사실. 그리고 이제 뭐야, 만렙이 존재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만렙을 찍고 난 다음엔 딱히 할 게 없잖아요. 뭐 MVP 잡고 이런 거 아니면 개인 스펙업이라든지. 그러니까 그때는 게임을 잘 안 하게 되잖아요. 그 시간 내서 이거 조금씩 해보는 것도 괜찮거든요. 요런 메리트들이 어 진짜 괜찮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네, 저는 괜찮다고 느껴서 진행한 거고요. 뭐 영상을 되게 간략하게 찍어보려고 했는데 뭐 말을 하다 보니까 좀 길어지긴 했네요, 생각보다는. 어쨌든 자기 본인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이제 생각해 보셔서, 좀 귀찮긴 하거든요. 생각 잘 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